자, 방송 짧게 하고, 어, 들어갈게요. 지금 장 시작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어, 짧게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지금 설명드릴 게, 어, 지금 디지캡이라는 회사죠. 예, 중요한 회사이기 때문에 한번 우리 공부 좀 하고 넘어갈게요. 자, 보시면 디지캡 그 차트 분석부터 볼게요. 어, 우리 쓰리디 분석에서 일단 차트하고 재료 공시를 꼭 보죠. 그래서 그거를 좀 설명드릴 텐데, 일단 차트상으로는 지금 보시면 육천 원부터 이 구천구백 원까지 만 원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얼마 오른 거죠? 한 오십 퍼센트가 좀 넘게 올랐죠. 한 육십 퍼센트? 뭐 육십 퍼센트 정도 지금 올랐다 보시면 돼요. 저점에서. 자, 그러면은 이게 저점에서부터 육십 퍼센트 정도 오른 거는 이십일 일날 엠엔에이 공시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날은 이렇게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그건 올랐다 치고, 그럼 그 이후에, 그 이전에 육천 원부터 구천구백 원까지 왜 이렇게 많이 올랐나? 만 원까지. 그쵸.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엠엔에이가 이제 사실은 이런 회사들은, 어, 디지캡 같은 회사는 이제 시장에 나와 있던 회사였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가 이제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엠엔에이 시장에 나왔을 때 미리 사두는 사람들이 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제 이 엠엔에이가 계약될 거라는 거를 알고 미리 산 사람들이 꽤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제 매집한 금액들이 쭉 올라가면서 한 삼천 원 정도는 이미 올려놓은 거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좀 더 오른 거죠. 엠엔에이 날. 자, 그러면 이렇게 많이 오른 그 신고가까지 간 거예요. 이거는요. 지금 신고가. 신고가 영역인데, 자, 그럼 신고가 영역에서 이 신고가를 돌파하는 매매들을 보통은 할 수가 있는데, 이건 특히 엠엔에이 매매라서, 자, 너무 올랐잖아요. 그러면 사실 잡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그러면 차트상으로 이십일선인 뭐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까지 단기적으로 조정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주식을 그냥 지금부터 엄청 사들인다? 이건 상당히 위험한 접근이겠죠. 당연히 칠천오백 원에서부터 팔천 원까지 조정될 수 있다 라고 보고 분할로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투자하려면. 근데 그러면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이 기업에 투자할 이유가 있는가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먼저 하셔야 돼요. 그쵸? 만약 투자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것이 중요한가? 뭐 다 지난 얘기긴 하지만 우리가 이 주식도 마찬가지로 오일선, 이십일선 돌파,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오일선, 이십일선 돌파 매매 관점에서 접근했었으면 우리는 이미 한 칠천 원대에 잡았어야 돼요. 이거 그쵸? 그 칠천 원대에서 저 언덕을 돌파했을 때, 어, 그리고 백이십일 선, 저 파란 선 있죠. 저거 돌파했을 때 우린 당연히 잡았어야 돼요. 근데 아, 이걸 못 보고 있었다는 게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저 디지캡을 제가 그 이십일 선 돌파, 아, 백이십일 선 돌파한 다음에 보긴 했었어요. 근데 이게 엠엔에이 되는 기업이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못 했었기 때문에, 이게 디지캡 제가 벌써 말씀드리긴 했었죠. 관종으로 뒀던 기업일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근데 엠엔에이가 됐어요. 그래서 아, 제가 이제 정보력이 좀 더 있었었으면은 어, 이게 그 백이십일 선 돌파했을 때 그때 좀 엠엔에이 관련해가지고 좀 더, 어, 정보를 받았었으면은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는 종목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미 좀 올라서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우리가 그때 관종 놀 때 잡았었으면 지금 굉장히 안전한 구간에서 추매나 이런 부분을 고민했을 기업인데 좀 아쉽고요. 그래서 시월 이십일일 날 엠엔에이 공시날 바로 최고가 만 원 찍었고요. 아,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제가 투자주의하고 투자 경고까지 이거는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쵸? 이제 머지않아 투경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투경 받기 전에 얘들이 좀 조정을 할 가능성은 있다. 어, 이게 그러니까 엠앤에이에 대한 공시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한번 볼까요? 엠엔에이 이 양수도 공시 보시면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을 체결을 해요. 그쵸? 그래서 보시면, 어, 메디칸이라는 회사가 인수를 했고 그 외에 삼 인이 있어요. 그쵸? 아, 이거는 에프아이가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 여러분 하셔야 되죠. 저한테 이제 배우신 분들은 다 이제 그런 부분을 아실 거예요. 우리가, 어, 실전반까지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자세히 안 배우지만, 어, 우리가 그 이후 반들에서는 전환사채하고, 어, 이제 이런 부분을 자세하게 배우니까 그 부분들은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어, 실강이 아니라 영상 강의로도 좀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 강의도 찍을 겁니다. 결국에는 지금 실전반까지밖에 없지만, 예, 그 이후도, 어, 영상 강의로 찍을 예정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총 양수도 금액이 삼백사십억 정도 돼요. 그래서 이 특이하게 전환사채도 같이 내놨죠. 전환사채는 사실 숨겨져 있고 경영권 프리미엄으로 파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이제, 어, 그 뒷계약으로 보통 그렇게 해요. 근데 이제 지금 이 회사는 보통 주식 삼백이십억하고 전환사채 한 이, 이십억 정도 합해가지고 삼백사십억인 거예요, 대충. 자, 그렇게 보시면 자, 다산 티에스홀딩스, 뭐 신용태, 한승우 이런 사람들이 이제 판 거죠. 매수인은 메디칸. 메디칸이 어떤 회사인지 뒤에서 볼 거예요. 근데 메디칸이 어쨌든 칠십이만 주 가져가고, 어, 경영권 가져가는 거죠. 그 다음에 주식회사 은, 위고파트너스, 모자이크 벤처스 같은 회사들이, 어, 에프아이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럼 우리 수업에서 자세히 배웠지만 주당 가액이 굉장히 중요한데 주당 가액이 얼마였어요? 만 삼천삼백 원. 그럼 지금 가격 얼마예요? 구천구백 원. 그럼 현재가 구천구백 원에서 볼 때는 경영권 프리미엄이 꽤 붙어서 팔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쵸. 근데 중요한 거는 에프아이들이 주식을 얼마에 받아갔느냐, 이게 중요한 건데 에프아이들이 언제 exit 할 것이냐에 대한 예측 같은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거는 어 이건 방송에서 얘기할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따로 저희 우리 톡방에서 얘기 드릴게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나중에 얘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십이월 구일이 임시주총이에요. 여기에서 잔금까지 다 치러지는 거예요. 십이월 구일 날 경영권이 완전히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 얼마 남았어요? 한 달 정도가 남았어요. 그러면 이 한 달 동안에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에프아이들이 당연히 잔금을 넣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그 전에 얼마까지 갈 수 있다? 만 사천 원까지 갈 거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만 삼천삼백 원 당연히 넘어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잔금 전에 그 금액까지는 당연히 도달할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백 퍼센트 맞는 얘기는 아니지만 지금 이제 제가 분석한 바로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어, 만 사천 원 정도까지는 분명히 보낸다. 일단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전에 우리가 어, 좋은 경험이 있었던 넥스턴 같은 회사들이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때, 그쵸? 그, 그때 당시에 그 정도 올라갔었죠. 그래서 제가 중도금 치를 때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했고, 그때 우리 중도금 때 더 차, 샀었죠. 이 회사도 중도금이 있어요. 근데 중도금 금액을 굉장히 작게 놔뒀어요. 얼마로 놔뒀죠? 여기 보시면, 어, 여긴 안 나오네. 어, 아니, 제가 이제 요거는 뒤에서 볼 건데, 아무튼 여기 중도금이 금액을 되게 작게 놨어요. 그래서 그 중도금 날짜도 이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보고, 어, 일단은 여기 회사는, 어, 십이월 구일 전에, 그러니까 십일월 중에 분명히 십일월 제가 보기엔 중순 그때까지는 그 정도 금액은 올라갈 거다라고 예상할 수가 있고, 자, 그럼 메디칸이라는 회사를 한번 볼까요? 메디칸이라는 회사는 줄기세포 관련 회사인데, 어, 이건 이제 제가 링크 걸어놨으니까 링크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거기 홈페이지예요. 이천이십 년까지는 좀 관리를 했는데 그 이후에는 관리를 거의 안 했어요. 그쵸? 줄기세포와 관련된 연구하는 회사로 지금은 바-, 변해 있는데, 원래는 성형외과로 돈 번 회장, 어, 원장님이 예, 관련 의료기기를 만드는 회사로 만들어진 건데, 이 회사가 그렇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상당수의 우리나라 성형외과 원장님들이 이제 부자가 된 후에 주로 어떻게 했어요? 세금 적게 내는 방법을 고안하기 위해서 이제 성형외과 외에 의료기기 관련된 조-, 제조 도소매 업체를 만든다든지, 혹은 화장품 업체를 만들어낸다든지, 혹은 미술품을 활용하거나 연구소 만들거나 막 이런 식으로 세금을 적게 내기 위한 플랜들을 짜요.
그런 일환일 수도 있다. 어, 이게 추정이니까 이건 이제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성형외과로 성공한 원장님이 어, 의료기기 제조업체를 만들었고, 뭐 제대로 연구하는 회사를 만들었겠죠. 그래서 줄기세포 관련 연구로 진화하여 성장한 거예요. 왜 이렇게 판단하냐면 이천십칠 년도에 여기 보시면 줄기세포 이용한 세포치료 및 연구개발업 등 추가한 거예요. 그럼 그전에는 뭐 했어요? 그전에는 의료기기에 대한 어, 업체, 제조업체였어요. 도소매, 제조 도소매 업체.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 십이 년도 보시면은 매출이 나쁘지 않아요. 삼십육억, 오십이억, 사십일억, 삼십오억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어, 나쁘지 않게 순이익도 잘 냈어요. 그쵸? 오억, 육억, 뭐, 뭐 이렇게 내다가 이천십오 년도에 갑자기 마이너스 육, 육억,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도에 마이너스 십칠억이라는 굉장히 안 좋은 그 이런 그 결과를 가져왔는데, 이때 제가 보기에는 줄기세포 관련된 건 이천십칠 년부터 이제 들어왔지만 그 전부터 이런 부분들에 대한 투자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어, 이익이 안 났을 때 이때 당시에는 신투자를 많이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제 바이오 쪽으로 회사 방향을 돌렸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디칸이 그 이후에 장외 주식 시장에서 거래되는 횡보, 행보를 걸어오게 되는데, 이때 이제 상장 염두에 두고 브로커들이 붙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장외 주식 시장 있을 때. 그러다 이상한 기업하고 조인했죠. 이게 어떤 기업이에요? 연희비엔티. 제가 이제 연희비엔티도 한번 얘기한 적은 있는데, 이 연희비엔티라는 회사는 어, 전환사채를 메디칸 주식하고 교환하는, 그래서 이백칠십억을 주고 거래를 했는데 이백칠십억을 주식, 돈으로 준 게 아니라 뭐로 줬다? 어, 자기네들의 씨비로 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메디칸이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정부가 추진하는 뭐 비전 프로젝트를 통해서 오천삼백억을 지원받을 예정이다라고, 예정이다. 항상 예정이다라는 건 의미가 없죠. 그쵸? 이런 거는 이제 액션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그리고 메디칸은 서, 사우디아라비아 서부에 위치한 뭐 줄기세포 배양 생산시설 구축하고 클리닉 설립해 운영할 계획이다라고 했는데, 저는 이거는 뭐 확정된 게 나오지 않는 한 이거는 이제 신뢰하지 말라고 했어요. 이제 이럴 수도 있다란 얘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연희비엔티가 디에이징 센터를 설립한다는 계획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어쨌든 공시 위반 등으로 거래 정지돼 있는 연희비엔티, 지금 공시 위반으로 거래 정지돼 있을 거예요 아마. 이제 거, 제가 이제 항상 이제 엠엔에이 관련돼서도 그렇고 중국 자본이 개입된 엠엔에이 건이 얽혀 있는 회사에는 투자하라고 했어요, 말라고 했어요? 하지 말라고 했죠. 여기가 이제 엠엔에이 추진되다가 부러진 회사로 보이고, 그쵸? 그때 당시 엠엔에이 됐었어요. 아이엠 이연희 뭐 이런 회사들 이제 연희비엔티 옛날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연희비엔티가 메디칸 지분을 자신들의 씨비 교환을 통해서 확보하는 방식의 딜을 진행했는데, 뭐 결국엔 이거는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났었죠. 연희비엔티가 이제 상장 거래 정지되면서 지금 이제 메디칸도 요거 관련돼 가지고는 어떤 식으로 계약을 나중에 처리했을지는 이제 나중에 좀 알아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하여튼 이, 이 메디칼이라는 회사가 디지캡을 이제 사실 인수한 건데, 본인들의 돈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시, 어, 많이 에프아이가 참여를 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유상증자랑 전사채도 같이 발행했어요. 유상증자는 백억을 발행을 했고, 어, 당시에 이제, 어, 십이월 십일이 납입일이에요. 납입일이 언제랑 똑같아요? 우리 이거 인수 마무리되는 엠엔에이 인수 마무리되는 날 똑같아요. 그러니까 엠엔에이 인수 마무리되는 날 이 유증과 관련돼서 들어올 건데, 이제 금액이 얼마로 들어왔어요? 칠천백육십육 원. 아우, 굉장히 싸게 들어왔죠. 백오십억을 투입하는데 더블유제이 트레이딩이라는 회사가 가져갈 예정이에요. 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이제 백오십억이니까 작은 돈이 아니죠. 유증으로 또 돈이 투입된다는 얘기고, 전사채도 발행돼요. 전사채도, 어, 백사십억이 발행이 되죠. 백사십억. 이것도 언제요? 전환가액은 구천육백 원이고 총 백사십억의 전환사채가 십이월 구일 날 엠앤에이가 완료되는 날 모든 것이 완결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그날 들어오는 돈들이 꽤 많겠네요. 이걸로 끝이에요? 아니요. 신주인수권 부사채도 발행되죠. 이게 얼마? 이게 구천육백구 원 납입가로 백십억이 들어와요. 그럼 얼마예요? 백십억, 백사십억, 이백오십억이 들어오고 거기에다 유증까지 합하면 이백오십억에다가 백억이 또 들어오니까 삼백오십억이 들어와요. 유증까지 합하면. 그러니까 이 상당하게 큰 금액들이 이제 그 엠엔에이 완료와 함께 들어올 예정이고, 그리고 에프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참여를 했다. 아, 그리고, 어, 이제 신고가를 찍은 상태고, 자, 그러면 이미 저점 대비 두 배 오른 주식인데 차트상 분할 매수에는 답이 없는 구간이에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십, 삼십 퍼센트 조정될 거 예상, 예상을 하고 선발대를 보낸 다음에 조정 후에 더 잡아가는 분할 매수 방법은, 어, 괜찮을 것 같다. 왜? 제가 얘기했듯이 이게 이제 잔금 치르기 전까지 분명히 만 사천 원 정도는 찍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쵸? 그리고 그 이후에 더 올릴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왜? 어, 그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카톡방이나 이런 데서 좀 더 자세히 우리 이제 토론 좀 하잖아요. 그때 토론 때 좀 더 얘기하기로 하고요. 어, 그래서 엠앤에이에 대한 접근법으로 보면 이 종목은 메리트 있다고 보여져요. 제가 보기엔. 어, 자, 이상이고요. 어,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쁘지 않다. 어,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어, 우리가 재미를 봤던 종목들에서 봤던 거랑 구조는 똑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어, 요 정도 제가 말씀드리고요. 어, 장이 이제 시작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바로, 어, 이제 장에서 여러분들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뿅.